살다 보면 문득 감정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. 기쁨, 설렘, 그리고 때로는 이유 모를 불안, 외로움, 슬픔 같은 감정들. 우리는 이런 감정들이 올라올 때 자주 이렇게 말하죠. 이런 기분 느끼고 싶지 않아. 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? 그리고는 애써 외면하거나 없애려 합니다. 하지만 감정과 생각은 없애야 할 무언가가 아니에요. 그저 일어나는 것일 뿐이죠. 햇살이 비추고 바람이 스쳐가듯이 우리 마음속에서도 그런 감정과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. 억지로 밀어내려고 할수록 감정은 더 짙어지고 깊어져 마치 마음속에 눌러 담긴 물처럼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죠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. 아, 지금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. 그저 그렇게 알아차리는 것. 판단하지 않고 싸우지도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겁니다. 감정은 물과도 같아서 붙잡지 않으면 결국 흘러갑니다. 그 순간을 그냥 지나가게 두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조금씩 평온해지고 가벼워집니다. 그러니 꼭 기억해 주세요. 당신은 감정을 없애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저 감정을 바라볼 수 있는 존재입니다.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. 당신의 마음은 그렇게 천천히 자유로워집니다.